야! 야, 날치기! 너 죽고 싶어? 내 가방 당장 가져와! 너 사람 잘못 골랐어!
넌 모른다. 남자가 왜 사랑 앞에 웃어야 하는지. 롯데 아트라스.
이태리풍의 격조 높은 맛이 시작된다. 롯데 티라미수 초콜릿. 마스카포네 크림치즈와 초콜릿의 만남. 롯데 티라미수 초콜릿.
눈을 감고 맛보세요.
좋은 영화를 찍고 나면 기분까지 개운해집니다. 그럴 때 마시는 보리보리는 더욱 개운하죠.
새로운 보리 음료 보리보리. 구수하고 진한 보리의 맛 보리보리. 뒷맛까지 개운합니다.
보리보리 정말 개운합니다.
구수하고 개운한 보리 음료 보리보리.
저는 지금 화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
네, 여기가 현장입니다. 아, 네, 지금 막
지금 막 도착했습니다.
느낌이 어떻습니까? 정말 충격적이었어요.
어떤 맛입니까?
좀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십시오.
글쎄요. 부드러우면서도 깔끔한 맛이.
와, 도대체 그게 뭡니까?
생생한 유산균이 그대로 살아있는 아이스크림 프로즌트.
이런 맛 정말 처음이에요. 헉, 나도 먹어봐야지.
빙그레 프로즌트.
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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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나만의 나초 도리토스.
<laughs> 제가 좀 많이 먹죠? 베이직. 느끼하지도 않고 설탕까지 뺐으니까요.
기본을 지킨 크래커 베이직.
뒷맛이 담백해요.
자, 자, 오늘은 놀이에 관해서 얘기해보겠어요. 어머, 반장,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?
꿈틀꿈틀 꿈틀놀이.
아! 우와! 재미도 꿈틀, 맛도 꿈틀, 꿈틀꿈틀, 오리용 왕꿈틀이.
왕꿈틀이는 오직 하나지. 너 딱 걸렸어.
아모르. 깨끗한 맛, 깨끗한 느낌. 생크림 초콜릿 아모르. 그것은 어쩌면 사랑의 느낌.
사랑의 초콜릿.
여우야 여우야 뭐하니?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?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? 날씬한 크래커에 예쁜 초콜릿.
초코틴틴만 먹는다고 날 여우래요.
해태 초코 틴틴 틴틴.
안녕히 다녀오세요.
음. 시원 시원해 해태 허브큐. 입안에서 가슴까지 큐큐큐큐큐큐큐 해태 허브큐.
언제나 즐거운 허브큐 하루.
알프스 고산식물의 허브향 캔디 해태 허브큐. 상쾌한 하루.
허브큐 하루가 상쾌합니다.
허브큐.